선현이 태어난 고장, 예부터 문제, 유현, 효열이 많은 기산면. 모양이 기린 같고 높이가 146m인 기린봉 산 이름에 연유한 기산면은 구릉지대가 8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타도시와 경계가 맞닿지 않고 순수히 서천군 내 읍면으로 인접한 특징을 가진 기산면은 동쪽으로 한산면, 서쪽 마서면과 서천읍, 남쪽 화양면, 북쪽으로 시초면과 마산면으로 모두 6개 읍면과 인접해 서천군에서 면계가 가장 복잡합니다. 기산면의 법정리는 화산리, 신산리, 내동리, 두남리, 두봉리, 원길리, 산정리, 막동리, 월기리, 가곡리, 영모리, 광암리, 황사리로 총 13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화산리는 1914년 행정구역 개편에 따라 조선말 한산군 서하면의 역촌과 서상면의 수출리 일부를 합하여 마을 앞에 있는 화양산 이름을 딴 행정리입니다. 역리라고도 불렸던 화산리는 수출과 화산으로 나누어져 있고 면 소재지가 있는 기산면의 중심지입니다. 화산리에는 기산면 행정복지센터인 면사무소, 우체국, 동서천농협, 기산초등학교 등의 기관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면 소재지 지역을 주막계, 역말 등으로 부릅니다. 주막계는 옛날 마을에 주막이 있어 붙여진 이름이고, 역말은 조선시대의 기차역, 우체국, 여관, 말을 사육하는 곳과 같은 신곡역이 있던 마을이라 신곡, 역촌, 역말 등으로 불립니다. 소재지 북쪽으로 큰 마을이 형성되어 있어 큰뜸, 새로 생겼다는 뜻의 세태, 옛날 서당이 있어 서생들이 드나들어 서당골로 불리는 곳들이 있습니다. 동북쪽으로는 구석에 위치한 구석골이 있습니다. 구석골에는 이색체험 마을체험장과 서천식물예술원이 있어 많은 관광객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수출은 북쪽 산속으로 들어간 마을입니다. 산골짜기에서 사철 물이 나와 문익골, 문학골, 문학동이라고도 부릅니다. 수출의 북쪽 골짜기 지역에는 조선시대 사찰 갬절이 있었는데 현재는 갬절사지 터만 남아 있습니다. 또한 안동 권씨, 권변, 권선 선생 등을 모신 화산서원이 있으며 갬절사지 서쪽 500m 떨어진 곳에는 세절매라는 절터가 있습니다. 고려 때 세워진 절이 있었으며 빈대가 많아 조선시대 때 불태웠다고 전해집니다.
신산리는 1914년 행정구역 개편에 따라 조선말 한산군 서하면 신산리, 내북리 일부를 합한 마을로 화산리, 두북리, 산정리와 인접해 있습니다. 내신산과 외신산으로 구분되며 예부터 따뜻한 물이 나오고 들은 기름지며 산이 수려해 살기 좋은 마을이라 신산이라고 불렸습니다. 내신산은 신산 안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내신산 안에 있는 대숲골은 주변에 대숲이 많아 붙여진 이름입니다. 대숲골에는 동강중학교 설립자인 이하복 고택과 전시관이 있으며 이는 국가민속자료 제197호로 관리되고 있습니다. 대숲골 서쪽으로는 방주관에 있다 해서 방주관이라 부르는 곳이 있고 방주관 북쪽으로는 막동으로 넘어가는 막골재라는 고개가 있습니다. 이 고개는 옛날 군사들이 많이 넘나들던 고개입니다. 외신산은 신산 바깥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새터라고도 부르는 이곳에는 백제 때 배를 1000척 이상 메어놓는 큰 포구가 있었다는 천척매라는 곳이 있습니다. 외신산 동쪽 모롱이는 이 근처에 사는 부자가 곡식 만석을 날라 만석모롱이라 부릅니다. 이외에도 따뜻한 물이 나온다는 뜻에서 온수골, 통밭골이라는 마을의 명칭이 전해집니다. 논농사가 주된 사업이던 때의 부자 마을인 내동리는 1914년 행정구역 개편에 따라 조선말 한산군 서하면의 내동리와 남상면 금북리, 장상리의 일부를 합한 마을로 여우매를 중심으로 형성된 지역입니다. 대천들은 원래 고려 때까지만 해도 바닷물이 들어오던 지역이어서 선착장이 있었지만 지속적인 산사태로 바다가 메워지고 바닷물이 막히면서 들이 생겼습니다. 바다 다음으로 큰 내가 흘렀다고 하여 대천들이라 부르게 되었으며 지금도 화산천의 물줄기가 풍요한 들을 적시고 있어 농사에 적합한 땅입니다. 망골산은 화양산에 인접한 산으로 옛날에 괴질이 퍼져 사람들이 죽으면 이 산에다가 매장하였다고 합니다. 여우매는 여우동이라고도 불리며 지형이 여우를 닮아서 불렸다는 설과 여우가 많이 사는 들에 마을이 생겼다 해 붙여졌다는 설이 있습니다. 마을은 아랫뜸, 윗뜸, 절뜸으로 나뉩니다. 마을 남쪽을 아랫뜸, 북쪽 정문산 아랫마을은 절이 있어 절뜸, 아랫뜸과 절뜸 사이 마을이 윗뜸입니다. 내동리에는 교화 노씨들이 많이 살고 있습니다. 정문산 동남쪽에 있는 삼거리를 정려터라고 하는데 교화 노씨 정려문이 세워진 곳이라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외에도 신내동, 비석재, 지명당, 잡재밭이라는 지명이 전해집니다.
두북리와 내동리에 인접한 두남리는 1914년 행정구역 개편에 따라 조선말 한산군 서하면의 외남리와 내남리, 내동리 일부를 합한 마을입니다. 내남리에 있는 고란벌은 고란동, 고란열이라고 합니다. 주류성에서 밀려난 백제의 유민들이 자리 잡은 마을이라 고란동이라 했습니다. 두문리는 두북리, 두남리, 내동리에 걸쳐 있는 마을로 두문이, 두여동, 두문동이라고도 합니다. 두문리 바깥쪽 마을을 박두문이라 합니다. 백제 때 귀양살이하던 백제 유민들이 사는 그 바깥쪽에 자리 잡고 있다 하여 외두문, 외동리라고 합니다. 고려가 위화도 회군으로 망해갈 때 고려를 지키려는 충신 72연이 두문동에서 타 죽었는데 그 자손 중 한 분이 교하노씨 낭장공 노윤보입니다. 노윤보가 개성 두문동에서 왔기 때문에 두문사람이라고 불렸고 그 명칭이 현재 전해오는 두문이가 되었습니다. 고란동 서북쪽에는 두남리에서 가장 큰 마을인 소로지가 있는데 외남 또는 외남리라고도 부릅니다. 옛날에 소나무가 많았다고 해서 소로지라 했습니다. 내남리 남쪽에 위치한 마을은 옛날 성이 있는 거북형의 마을이라 오매 또는 오산이라고 불렀습니다. 두북리는 1914년 행정구역 개편에 따라 한산군 서하면의 길산리, 외북리, 내북리 일부를 합한 마을입니다. 두북리와 개촌리의 행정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북쪽 지역인 개촌은 마을 지형이 닭이 알을 품고 있는 형상이라 하여 개촌이라고 부릅니다. 이하복씨가 1949년 정부의 인가를 받아 설립한 사립학교인 동강중학교가 있는 마을입니다. 두북에서 가장 큰 마을은 영정멀입니다. 옛날에 연못이 있어서 연정동이라고 불렀습니다. 영정멀 동쪽에 있는 마을은 소를 닮았다 하여 구숫골이라 하고 서쪽에 새로 형성된 마을을 새뜸이라고 합니다. 새뜸 서쪽에 있는 논은 처음 전답이 생겼을 때 권씨가 농사를 처음 지었다 하여 권답이라 부릅니다. 두북리에는 옛날 시장이 섰던 자리인 전장매가 있습니다. 고려시대 왜구가 쳐들어와 우리 군사와 크게 싸웠던 자리이기도 합니다. 원길리는 1914년 행정구역 개편에 따라 한산군 서하면의 길산리, 원동리, 신산리, 외산리 일부를 합한 마을로 원동과 길산을 원길리라 하였습니다. 길산 쪽 마을이 원길이고 동쪽에 있는 마을이 원동리입니다. 조선시대의 신곡역에 딸린 역원의 원에 해당하는 마을을 원길리라고 했다고 전해집니다.
원길리 뒷산 질매에서 비롯된 질매다리는 길산천에 놓여 있습니다. 조선시대의 서천군과 한산군을 경계로 한산, 서천을 잇는 중요한 다리였습니다. 홍예다리였고 다리에 사용했던 돌이 현재도 다리 밑에 파묻혀 있습니다. 질매 안쪽으로 있는 마을은 안질매라고 부릅니다. 안질매 동쪽으로는 찬샘골이라는 마을이 있습니다. 마을에 찬샘이 있었는데 옛날부터 피부병과 속병 등의 특효가 있어 많은 사람이 몰렸다고 하며 옛 고을에서도 유명한 약수터로 역졸들이 이 물을 길어다 한산에 팔았다고 합니다. 질매 동북쪽 마을은 원골이며 조선시대 길산원이 있어 붙여진 이름입니다. 길산원에 딸린 논은 원논이라고 합니다. 산정리는 1914년 행정구역 개편에 따라 한산군 서화면의 내산리, 외산리를 합한 마을이며 외산정리와 내산정리의 행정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산정리 안쪽 지역을 내산리, 안산넘말, 내산정이라고 하며 바깥쪽을 외산정, 박산너멀, 바깥산너멀이라고 합니다. 외산리 서쪽으로 있는 논 모양이 쇠뿔처럼 생겼다고 해서 쇠뿔뱀이라 합니다. 또 외산 서남쪽에 있는 논은 구례논이라 하는데 항상 마르지 않는 기름진 논이라는 뜻입니다. 외산리 북쪽으로 있는 뒷산을 당산이라 하는데 이 산기슭에 있는 제당에서 마을에 흉한 일이 있을 때 평안을 기원하기 위해 산제를 지냈다고 합니다. 내산리와 외산리를 넘어가는 고개를 성황당이 있었다 해서 선앙댕이라고 하고 신산리로 넘어가는 고개를 신산재라고 합니다. 내산정리 뒤쪽으로는 옥녀봉과 장군봉이 있습니다. 옥녀봉은 마을 처녀가 옛날 군사들이 진을 치고 있을 때 그곳에 장군을 지극히 사모했으나 뜻을 이루지 못한 애달픈 사연이 있다 불린다는 설이 있습니다. 산 모양이 단정하고 옥녀가 거문고를 타는 형상이라 해서 붙여졌다는 설도 있고 옥녀탕금영의 명당이 있다고 하여 부른다는 설이 있습니다. 장군봉은 마을에서 기우제를 지내던 산으로 백제시대의 산성으로 추정합니다. 토석 혼축으로 쌓은 산성이며 성 둘레가 200여 미터의 작은 퇴매식 산성이 있었습니다. 현재는 흔적만 있습니다. 조선시대 한산군 서상면에 속했던 막동리는 1914년 행정구역 개편에 따라 기산면에 편입되었습니다. 옛날 장군봉의 군사들이 진을 쳤을 때 이곳에 막을 치고 파수를 보았다 해서 막골 또는 막동이라고 했다고 전해집니다. 기산면 화산리에서 신산리를 지나 막동고개를 넘어 마산면 이사리로 통하는 농로 양쪽에 조성된 마을입니다. 막동리의 원마을은 원막골이고 장군봉 맞은편은 북을 울리던 곳이라 하는 북청매, 길을 꽂았다는 기절매, 장군이 말을 타고 가던 발자국이 남아있다는 희말재 등의 지명이 있습니다. 북청매 동쪽의 논을 오리자리 논이라 부르는데 논의 모양이 오리를 닮았다 하여 붙여졌다고 합니다.
용뱀이라고 부르는 논은 옛날 이곳에 못이 있었고 그 못에 용이 살았다고 부른 이름입니다. 광해자리 논은 항상 광 가득 차게 기름지게 벼가 잘 되는 논이라는 뜻입니다. 월기리는 1914년 행정구역 개편에 따라 한산군 서상면의 삼기리, 양지리, 월천리 각 일부를 합한 마을로 월천리와 삼기리의 행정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삼기는 마을에 세 갈래의 길이 있는 마을이라 세거리, 삼기, 삼길이라고 부릅니다. 월기리 삼기와 기산면 이사리 일대는 중요한 선사 유적지로 추정하는데 이 일대에서 돌도끼, 어망추, 석촉 등이 자주 발견됩니다. 또한 삼기마을 입구이자 샘 너머 입구를 솟대백이라고 하는데 삼한시대부터 근래까지 솟대가 있었다고 전해지는 것으로 보아 선사시대 때부터 사람이 모여 마을을 이룬 것으로 예상합니다. 샘 너머는 용샘 너머에 있는 마을이고 건지산 아래 통 너머 마을 한모퉁이에 있는 약샘 너머의 마을이 있다 해 샘 너머라 불립니다. 샘 너머는 달군의 고갯마루에 이기의 고인돌이 있어 쌍암이라고 불립니다. 이 마을에는 목운이색의 장자 이종덕의 후손인 이맹균이 고려 우왕 때 문과급제하여 충청도 관찰사, 대제학 등 두루 역임하였습니다. 그 후손들이 40여 호 집성촌을 이루고 있습니다. 월기의 으뜸마을은 달군의 월천 또는 월천리라고 부릅니다. 월기 보건진료소 인근에 옛 월기초등학교 터가 있습니다. 옛 월기초등학교 서남쪽 건너편 들에 메기방죽이라는 곳이 있는데 옛날엔 이곳에 물이 많고 메기가 많이 살던 곳이라 그렇게 불렀습니다. 메기방죽 밖에 있는 들을 들 아랫들이라고 합니다. 또한 옛 학교 뒷산이 소가 누워있는 형상이어서 월천 서쪽에 있는 마을을 면우지라고 했습니다. 면우지는 소가 누워 졸고 있는 모습의 땅이라는 뜻입니다. 목화밭이 많았던 마을이라 그리 불렸다고도 전해집니다. 가곡리는 1914년 행정구역 개편에 따라 한산군 서상면의 가좌리, 옹곡리, 양지리 일부를 합하여 가좌와 옹곡의 이름을 따서 가곡리가 되었으며 옛날부터 물이 좋아 한산에 모시표백소가 생기기 전까지 모시표백을 활발히 해오던 원조 모시표백 마을입니다. 원래는 모시표백에 사용하던 샘이 두 군데 있었으나 한 곳은 경제정리 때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한 곳만 남아있다고 전해집니다. 가좌, 가좌리, 가좌울이라고 불리는 마을은 낮은 산에 둘러싸여 있어 그렇게 부르고 윗가좌와 아랫가좌로 나뉘어집니다.
마을 들녘이 병목 모양으로 생겼다 해서 병모가지라 불렸으나 현재는 경지정리로 인해 변형되었습니다. 산이 달처럼 생겼다 하여 달매, 고개 아래에 마을이 있다 하여 가남제, 산밭이 많은 곳에 마을이 있어 산바울이라 부르는 지역들이 있습니다. 가공 옥녀봉 서쪽 계곡에는 옹공절터가 있는데 유물 유적은 발견되지 않고 빈대가 많아 없어졌다는 설만 전해집니다. 가곡리에서 영모리로 넘어가는 고개에는 옛날 성황당이 있었다고 하여 성황당 고개라고 합니다. 영모리는 1914년 행정구역 개편 때 한산군 서하면 숭정리, 산성리 일부를 합한 지역입니다. 고려 때 성리학자 목은 이색 선생의 묘와 선생의 영혼을 숭모하는 영모암이 있었으므로 마을 이름을 영모암 또는 영모라 불렀습니다. 영모리 북쪽에 위치한 문헌서원은 고려말 대학자인 가정 이곡 선생과 목은 이색 선생 등 6분의 학문과 덕행을 기리기 위한 사액서원입니다. 서원에서 보유 중인 문화재로는 목은 이색 영정, 가정 목은 선생 문집판, 목은 선생 신도비, 이색묘 일원이 있습니다. 영모암을 중심으로 동남쪽에 건지산성 너머에 있는 마을이란 뜻의 산성 너머가 있고 북쪽으로는 목은 이색묘가 있는 가지고개, 서쪽에는 부처를 닮은 부처바위가 있습니다. 영모암 남쪽에 위치한 마을은 밤나무가 많았던 곳이라 밤골이라 부릅니다. 밤골 남쪽에 있는 마을은 숭정산 아래 지역이라 숭정이라 부르는 곳이 있습니다. 숭정사지는 숭정산 산록에 있으며 현재 밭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약 200평의 평평한 대지이며 고려말과 조선 초기의 기와편, 자기편이 곳곳에서 발견되고 있습니다. 이 마을 아랫역 입구 쪽에는 목은 이색 선생이 지은 한산 팔경 중 하나인 숭정암송이 있습니다. 숭정산 남쪽에 넓게 자리 잡은 광암리는 1914년 행정구역 개편 때 한산군 서하면 숭정리, 남하면 광현리 활동리의 일부와 쌍암과 표동을 합한 지역으로 광현리와 쌍암의 이름을 따서 광암리라 했습니다. 한산, 화양, 서천으로 갈라지는 삼거리는 장승배기라고 합니다. 예전 장승이 서 있던 곳입니다. 장승배기에서 한산 방향으로 가면 돼지고개가 나옵니다. 도적골로도 불리는 돼지고개는 옛날에 도적들과 멧돼지떼가 들끓었다고 합니다. 목은 이색에 붙인 가정 이곡 선생의 묘가 있는 지역을 빛고개라고 합니다. 옛날 무학대사가 지형을 살펴보고 빛이 잘 쪼이는 곳이라 광현이라 했습니다. 빛고개 동남쪽에 자리 잡은 골짜기는 돼지골입니다. 옛날에는 사람이 드나드는 소로가 있었으며 주막이 있었다고 합니다.
주막과 멧돼지가 많아 돼지 소리가 들리는 골짜기여서 돼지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괴등형의 명당인 등곡이 있고 물이 넘어오는 고개라는 뜻의 물러고개가 있는데 실제로 금강호의 물이 이곳까지 거슬러와 농업용수로 사용하였고 조상들의 예언이 맞아떨어진 것으로 신통하게 생각되는 곳입니다. 광암리에는 쌍암바위가 있습니다. 옛날 한산에서 성을 쌓을 때 마을에 힘이 장사인 안악이 남편 대신 부역에 나갔는데 힘이 한나라의 항우보다도 셌다고 합니다. 바위를 양팔에 끼고 가는 도중 성이 완성됐다는 함성을 듣고 그 자리에 놓고 갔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쌍암 고인돌이 있는 지역은 사기의 고인돌이 더 있으며 주변에 돌화살촉이 발견되었습니다. 황사리는 1914년 행정구역 개편에 따라 한산군 서하면 황사리, 관동마을을 합한 지역입니다. 기산초등학교 옆 동편으로 소로를 따라가면 절터가 있는데 절 이름에서 비롯된 자연마을 누른절이 있습니다. 절터가 있었던 곳은 현재 밭으로 이용되고 있으며 조선시대 와편, 청화분청사기편이 나왔습니다. 누른절에는 오약골이라는 지역이 있는데 이곳에는 옛날에 기와를 굽던 기와공장이 있었습니다. 갓점이라는 자연마을은 기산면 소재지에서 광암리 쪽으로 가다 보면 동굴마을에 가기 전 서향으로 형성된 마을입니다. 갓점을 관동이라고도 부르는데 조선시대에 갓을 만드는 사람이 살았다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13개 법정리로 이루어진 기산면은 장군봉, 옥녀봉, 기린봉, 숭정산 등 명산을 가진 면답게 여러 뛰어난 인물을 배출한 충절의 고장입니다. 현재 인구는 약 1,500명, 900여 세대가 살고 있습니다. 과거와 현재가 공유되고 연결된 기산면의 미래가 앞으로 더욱 기대됩니다.